예.
저 원래 카메라 들이대면 안 물어. 물도 못. 물었다, 물었다, 물었다.
네, 요질이, 모질이 썼습니다. 모질이. 아, 아우, 사이즈도 괜찮네. 아, 예. <coughs> 한 10분 됐습니다. 10분. 아우, 10분. 10분 된 것 같습니다. 아이고.
갑이다, 가. 갑이다.
와, 갑오징어도 올라오네요.
야, 씨.
어디다 쌀라고요? 아, 빨리 넣어요, 넣어.
아니, 한번 싸고 왔어.
아, 그냥 빨리 넣으라고요. 으.
야, 요즘 빼야 된다고.
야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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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와, 갑오징어까지.
나는 입질했어, 입질.
나 저쪽으로 갈래.
모질이 쓰면 됩니다, 모질이. 와, 진짜 너무 나오네, 너무 나와. 사이즈 봐봐요. 아우, 사이즈도 괜찮네. 많이, 많이 컸어.
장류.
네, 모질이 채비입니다. 모질이 채비. 빼보세요.
안 보여?
모르겠네.
그리고 오, 왔는데? 왔는데?
뭐야, 뭐야.
아, 왔는데? 아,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. 이거. 아, 한 1분.
뒤에도 왔다.
1분에 한 마리씩 올라오네요. 네, 그 다음 선수 입질이 없습니다. 와, 화력이 세네요. 아, 잡은 건 바로, 바로, 오! 안 보입니다, 안 보여.
자, 라면 넣고 한번 다시 찍어야지.
네. 제가 찍어주세요. 우후! 오, 이거 또 한 마리. 추가요, 추가. 추가요, 추가. 오케이. 두 마리 넣었습니다. 손. 눌렀어요?
응.
갑오징어 때문에. 오, 좀 더 넣을까요?
좀만 더.
엄청 많이 잡았네. 먹물이 그냥. 어? 갑오징어 문다 물어. 나, 떨어져, 떨어져. 우와. 손.
나 그래.
와. 저희는 야식을 바다에서 쭈꾸미 라면은 쭈꾸미를 먼저 삶고, 그 다음에 라면이 끓는 다음에 쭈꾸미를 다시 넣습니다. 우와. 아, 이 맛에 야간 낚시를 한 거죠.
네, 데쳤던 라면을 쭈꾸미를 투하 투하. 우와,
가라.
와우.
가라. 종이컵 필요 없지?
그만큼 필요 없지. 야, 끝나고. 너무 안 잘랐다.
야, 물이 왜 부족했어?
아니요.
네. 됐어, 됐어, 됐어.
따뜻하게.
와,
됐어, 됐어, 됐어. 맛있겠다.
와, 국물이 짜장 국물처럼 검하네.
짜장 국물.
어? 이 알 두 개는 샤워할 때마다 보이는 알인데. 맛이 어때요?
끝내주지. 아침부터 이거 먹으려고 쭈꾸미 잡으러 나왔었는데.
아, 그러니까요. 야간에 확실히 잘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먹어야 되겠습니다.